안녕하세요, 무풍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PlayStation 5 슬림 버전을 가지고 왔어요. PlayStation 5도 역시나 이 슬림 버전이 출시를 했는데 12월 20일인가 그날 출시를 했죠. 국내에도 이렇게 빠르게 출시가 돼서 오늘 한 대 가지고 와봤고요. 기존에 사용하던 기본 플스5 모델 박스부터 이렇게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납니다. 딱 봐서는 거의 30% 이상 박스 부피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사진으로 봤을 때는 기존 모델과 본체 사이즈가 그렇게 극적으로 차이는 나지 않는 것 같다, 그렇게 느껴졌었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 가져온 모델은 디스크 버전이 아니라 디지털 버전을 가지고 왔어요. 그리고 추가로 이 디스크 드라이브를 구매를 했습니다. 왜 그랬냐면은 물론 디스크 버전도 디스크 드라이브 탈착이 가능한데 그 탈착하고 나서 거기를 메꿔주는 커버가 있는지 확실하지가 않아 가지고 따로 구매를 해봤거든요. 일반적으로는 디지털 버전으로 좀 더 슬림하게 사용을 하고 싶었고 정 디스크가 필요할 때 장착을 해서 사용하려고 이렇게 따로 가지고 와 봤습니다. 그리고 뭐 리뷰용으로도 좋을 것 같고요. 자, 제품을 한번 언박싱을 진행해 볼게요. 자, 일단 본체부터 보면은 요 디지털 버전은 전체적으로 약 블랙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. 디스크 버전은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죠. 그 밖에 사양은 동일한 것 같고요. 딱히 뭐 특별한 부분은 없어 보입니다. 뚜껑을 열면은 일단 요 전원 케이블, 그리고 얘는 뭐야? 요런 게 나오는데 이거 뭐 약간 바닥 스탠드 같은 것 같아요. 요런 부속품이 제일 위에 있고요. 디지털 버전이라 들어있는 건가? 자, 컨트롤러 화이트로 들어가 있고 뭐 요거는 동일합니다. 그리고 HDMI 케이블 들어가 있고요. USB C2C 케이블도 하나 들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매뉴얼 이렇게 하나 들어있고, 안전 가이드네요. 안전 가이드. 요게 빠른 시작 가이드. 그리고 아, 작다. <laughs> 자, 본체에 이렇게 들어있어요. 아, 손에 딱 잡는 순간부터 작네. 아, 작다, 작어. 자, 본체 이렇게 나왔습니다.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? 자, 일단 본체 굉장히 슬림해 보여요. 그리고 좀 길쭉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. 위쪽은 글로시한 재질이고 아래쪽은 약간 매트한 느낌이 나요. 재질이 다른 게 느껴지고요.
그리고 이렇게 세웠을 때 이 디스크가 지금 없잖아요. 디스크 없는 버전은 아래쪽이 굉장히 슬림합니다. 이거 이대로 놓으면은 잘 쓰러질 수도 있을 것 같고, 그 스탠드를 따로 팔거든요, 동그란 거. 그거를 같이 살라고 했더니 품절이라서 구매를 할 수가 없었어요. 자, 전원 스위치 있고요. USB 포트 두 개가 보입니다. 디스크 뽑는 버튼은 없네요. 아무것도 없이 매끈하고 아래쪽에 요 플스 로고 세모 동그라미 X 네모 표시가 되어 있네요. 그리고 후면에 보면은 자, HDMI 포트, 랜 포트, USB A 타입 포트가 두 개, 그리고 전원 포트, 이렇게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아무래도 공기가 빠져나갈 수 있도록 구멍이 여기저기 많이 뚫려 있는 게 보이네요. 아래쪽도 조금 뚫려 있고 위쪽은 뭐 없고요. 아, 작긴 작네요. 요 기존 플스5 본체랑 비교를 해보면은 자, 이렇게 가려질 정도로 사이즈가 작아요. 사이즈 차이랑 무게 차이도 많이 납니다. 이 정도면은 무게 차이 꽤 많이 나고, 일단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봤을 때 사이즈 차이 그리고 이런 두께 차이, 차이가 많이 나요. 실제로 봤을 때는 한 40% 정도는 작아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. 이 전면에 USB-C 타입 포트와 A 타입 포트 이렇게 하나씩 있었는데 C 타입 포트만 두 개 있는 걸로 변경이 됐어요. 그리고 이 디스크 뽑는 버튼이 없는데 이 디스크 드라이브에 아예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. 좀 이따 볼게요. 자, 슬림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바꿔도 될 정도로 사이즈 차이가 좀 의미가 있네요. 자, 디스크 드라이브 한번 열어볼게요. 얘도 요게 들어있네. <laughs> 이거 어디다 자꾸 끼는 거지? 디스크 드라이브 본체 이렇게 나오고, 자, 커버랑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네요. 이쪽이 이쪽으로 이제 디스크가 들어가고 안쪽이 노출되고 이쪽에 이제 포트가 접촉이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생겼고, 자, 이게 디스크 드라이브용 커버. 디스크 버전에는 얘가 달려 있겠죠. 그리고 디스크 버전이 아닌 디지털 버전에는 얘가 달려 있는데 얘까지도 여분이 디스크 버전에 들어있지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자, 이 앞쪽 커버 앞쪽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뜯으면 된다고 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커버가 뜯겨졌고, 요 디스크 드라이브를 요 포트 이쪽에 있는 포트에 맞춰서 일단 앞쪽 걸쇠에 걸고 얘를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커버를 씌워주면 끝. 자, 디스크 드라이브 버전이 장착되면은 이런 모습이네요. 뚱뚱해졌죠? 그리고 요 들어있는 클립이 여기 보니까 이렇게 클립을 <laughs> 장착을 하면은 이렇게 장착하면은 옆으로 눕힐 때 사용할 수 있는 클립이에요. 기울어지지 않게. 그래서 본체에 들어있던 클립은 얘는 이제 디스크를 연결하지 않았을 때 버전으로 좀 낮은 스탠드가 달려 있는 거고, 이 디스크 드라이브에는 좀 더 높은 요 스탠드가 달려 있습니다. 아래쪽에 이 고무 받침도 조금 있네요. 그래서 디스크를 장착하면은 이렇게 뚱뚱해진다. 많이 뚱뚱해졌어요. 슬림함이 좀 사라졌습니다. 그래서 디스크가 필요 없으면은 디지털 버전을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디스크 버전에 얘가 만약에 들어있다면은 굳이 이렇게 따로 살 필요가 없겠죠. 이렇게 샀을 때 한 2, 3만원 정도가 좀 더 비쌌거든요. 요거 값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 외에는 플스와 똑같을 거고, 그쪽을 한번 볼까요? SSD 어떻게 장착을 하는지. 자, SSD 같은 경우에는 요 위쪽을 뜯어주면 되는데, 지난번보다 훨씬 부드럽게 잘 열려요. 지난번에는 요거 뜯다가 손가락도 까지고 그랬는데 이번엔 잘 열리고, 이쪽에 SSD 추가로 장착할 수 있는 슬롯 있고요. 거대한 팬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네요. 교체하시면 되고, 기본 용량이 1테라로 늘었기 때문에 1테라로도 웬만하면은 충분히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이번엔 라이트가 이쪽에 들어오네요. 아래쪽에. 일반 모델은 위쪽으로 들어왔었는데 이번에는 요 아래쪽에 라이트가 들어옵니다. 자, 컨트롤러 이렇게 연결했고요. 자, 지금 업데이트를 하고 들어왔는데 디스크 드라이브가 연결이 됐다고 이렇게 표시가 떠요. 그래서 디스크 드라이브 사용하려면 플스5에 등록하세요. 본체에 등록을 해줘야 활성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디스크 드라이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스크 드라이브를 안전하게 제거하려면 플스5를 끄고 전원 코드를 분리하세요. 대기 모드 상태일 때 드라이브를 제거하지 말라고 써져 있습니다. 게임 디스크 삽입하기, 게임 디스크를 한번 넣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넣는 거겠죠? 뺄 때는 요 스위치, 이렇게 드라이브를 사용을 하면 되겠네요. 자, 여기서부터는 뭐 동일합니다. 플스5 사용하는 그대로 사용하면 되고, 이번에도 아스트로 플레이룸이 들어있고요. 뭐 그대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. 뭐 딱히 보여드릴 건 없고 게임이나 한번 해볼게요. 자, 게임을 좀 플레이한 다음에 보면은 요쪽이 조금 따뜻함이 느껴지네요. 살짝 열이 올라오는 게 느껴집니다. 자, 디스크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뭐 아무래도 소리가 좀 나긴 합니다.
뭐 진동이 심하진 않은데 그냥 우웅하는 소리가 들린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이렇게 플스5 슬림이 출시돼서 기존 모델과 비교도 해보고 언박싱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아무래도 뭐 프로 모델이 아니라 그냥 슬림 모델이라서 이렇게 큰 관심은 없는 것 같지만, 그래도 언제나처럼 이렇게 경량화된 모델, 이렇게 작게 만들 수도 있구나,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성능은 그대로인데 한 30-40%는 작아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. 다음에 프로 버전이 나온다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, 뭐 실제로 나온다면은 어느 정도 성능이 될지, 그리고 디자인은 기본 모델보다 얼마나 커질지 작아질지 그것도 꽤 관심이 가네요. 오늘 이렇게 플스5 슬림 버전 한번 살펴봤고요. 궁금하셨던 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